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잠시 그 사회를 어, 맡은 어, 경상북도 미래전략기획단의 박노선 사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행사하기에 앞서가지고 어, 도민 배심원제에 대해서 어, 그리고 앞으로 향후 일정 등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어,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바쁘신 가운데 에, 날씨도 추운데 참석해 주신 배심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행사 시작에 앞서 도, 도민 배심원 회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도민 배심원 회의는 민선 육 기 경상북도지사 공약사업 중에 조정이 필요한 공약에 대해서 도민의 의견대로 방향을 설정하고 심의받고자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와 경상북도가 함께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회의를 위한 도민 배심원단 구성은 민주적이고 공정한 심의를 위해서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시민, 도민 가운데 지역, 성별, 연령을 고려하여 무작위로 선발을 하였습니다. 기존의 그 전문가 위주의 검토 방식을 개선해서 지역의 문제를 가장 가까이에서 체감하고 있는 도민 여러분들의 참여와 토의 과정을 통해서 실질적인 심의를 진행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공약의 주인은 바로 도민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경상북도 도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부터 총 삼 회에 걸쳐 회의가 진행되는데요. 어, 꼼꼼한 심의, 개선 방안 등에 대해서는 많은 의견을 어, 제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그 전체 회의 일정 및 어, 주요 내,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앞으로 그 주민배심원 회의는 오늘 회의를 포함해서 어, 총 삼 회에 걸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회의는 십이월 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그리고 삼 차 회의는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진행되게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일 차 회의 진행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은, 어, 오늘 일 차 회의 첫 번째 순서로는, 어, 도민 배심원 위촉장 수여와 전체 사진 촬영, 그리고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님의 인사 말씀을 들으시고, 어, 이후에는 매니페스토 운동과 도민 배심원제에 대한 이해, 앞으로 도민 배심원의 역할 및 활동 내용 등에 대한 교육이 있겠으며, 마지막으로 분임별 도민 배심원단을 구성하고 분임 구성원 간의 대화, 분임을, 분임별 안건 논의, 분임 다짐의 시간 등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금방 오신 분은 어, 요 뒤에 그 다과하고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잔 드시고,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